말 잘 듣죠? <laughs> 어떻게 해야 돼?
달려!
다시 달려야지.
그 아빠는 내일
달려.
하나씩 가자. 너무 무거워.
<laughs> 머리 좀 잡으러 갔냐? 자, 내가 대장이니, 내가 대장이니까 양보해줄게.
야, 한 명씩 가자. 이거 너무 무겁다.
자, 한 명씩 먼저 가.
솔직히 내려와.
나 먼저 가?
응, 너 먼저 가.
저기 뭐야, 주중에는
핫! 아따따따따따따따.
월요일 빼고
따따따따가 너무 긴.
열 시에 데리러 가야 돼.
나 됐어, 이거다.
나 이제 올라갈래.
지금 말씀은 아니지. 엄마 아빠가 그걸 알아야
야, 이거 두 명은 되지 않을까?
내일 때는 열 시에 이제 그, 한,
그러려나?
내가, 내가 볼게,
가보자.
토요일은 한 시 반, 토요일 일요일은 한 시 반에서 네 시.
얘들아. <laughs> 출발!
하나, 둘,
두 시는 없어요.
달려!
점심시간 조금
안 돼, 안 돼. 이거 두 명 안 돼.
두 명 안 돼. 너 먼저 가.
두 명 안 돼, 두 명 안 돼.
너 먼저 가.
나 먼저 가.
응.
안 먹어도 되는 거야.
오.
나 할래.
출격! 슝!
야! 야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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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아, 나 얘들아, 나 큰일 났어.
야, 저거 밟고 가면 돼.
컴퓨터 아마 못 쓸 걸 왜?
나 구해줄 사람.
당장 컴퓨터를 해야 한다고?
나 구해줄 사람.
이제 마팽이 밟고 가면 됨.
나 구해, 나 구해줄 사람.
알겠어.
아!
얘들아, 얘들아, 나 잠깐 그 너네끼리 하고 있어. 나 잠수 좀 풀게.
야, 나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.
올려줘!
잠깐만, 우리 지금.
잠수 탄다고.
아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아! 야, 니가 나가면 어떡해. 우리 없는데. 야, 너 없이 우리 아무것도 못해. 아,
올려줘.
올려줘, 올려줘.
아, 너의 과자 봉지 안에 들어있던 마지막 하리보를
아, 올려줘. 아, 잠깐만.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. 자, 내 말 들어봐.
줄게.
내 말 들어봐. 아, 내가 양쪽 손, 야, 들어봐, 들어봐, 들어봐.
<laughs>
진짜로 들어봐. 내, 아, 들어봐.
어어어.
내가 양쪽 손가락, 마우스 주, 왼쪽, 오른쪽 누르고 있거든?
응.
이거를 떼자마자 바로 점프하면 올라갈 수 있을지도 몰라.
응. 그거 안 되던데 해보자 일단.
<laughs> 안 되는데 왜 그러네! 올려줘! 올려줘!
에.
아, 올려줘.
아, 신호가 너무 좋아.
올려줘!
밤에는 그래도 괜찮은데
아,
여름에 좀
야, 두 바보들.
안 돼! 에, 안 돼.
나 내려갈 거야.
아, 용사님 오셨군요. <laughs> 구해주세요.
하나, 둘.
용사님, 구하러 오셨군요. 저 좀 구해주세요. 용사님.
자, 가, 자, 다시 가봅니다.
네.
하나,
둘, 그래야.
야,
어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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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, 됐어, 됐어. 나 이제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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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구해줘. 나, 나, 나.
머리 잡아! 야, 얘 머리 어디 갔어? 머리 어디 갔어? 머리 잡아!
아, 이.
땡겨!
땡겨.
구해줘!
야, 너 손 나, 손 나,
손 놔? 논다? 논다?
손 나, 손 나.
논다, 논다, 논다? 논다, 진짜 논다? 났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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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났어.
아니,
야! 아니, 손, 손, 손 논다? 논다? 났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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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났어. 났어, 났어. 나 났어.
안 땡겨져, 안 땡겨져.
어, 야, 야, 야. 됐다, 됐다!
어, 야, 야, 야,
야, 됐다, 됐다. 아, 감사합니다. 그조 감사합니다. 우리 여기 살 곳인가 봐. 여기 나가는 건가? 아! 아, 여긴 어디죠?
세탁 꺼내. 세웠다.
아, 어, 안에 생각보다 깨끗한데? 뭐, 뭐, 뭐.
<laughs> 선물.
이게 뭐.
선물.
야, 선물이.
프레젠토.
아, 그래, 아, 혼돈이 아리가또네.
프레젠토.
아, 아리가또, 아리가또. 그러네. 오임!
오.
아, 어? 기분 파손! 안 돼!
다 부셔.
아, 안 돼! 기분 파손 하지 마. 안 돼! 벌, 안 돼! 벌금이라고 어떻게 경찰 앞에서 그럴 수가 있어. 혼나고 싶다! 다시 정리해. 아, 아, 아. 다시 정리, 다시 정리. 내가 뒤로 할게. 기다려봐.
신기.
자.
밀어, 밀어.
뒤로 당길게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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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웃겨. 우와.
야, 유리 오, 대박.
와, 와, 테라스 구경하자. <laughs> 와, 경치가, 경치가 아주 좋은걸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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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유리도 선물 줄 수 있음?
유리로? 유리도 선물 줄 수 있냐고?
유리, 유리, 유리 집어볼. 유리를 집어보자.
오, 야, 들어봐.
오, 야, 들린다, 들린다.
오, 되네?
오, 오,
오, 서, 선물 가능. 이거, 쟤, 쟤한테 주러 가자.
오.
랄랄랄라. <laughs> 내가 선물 갖고 왔어. <laughs> 예! 예! 어딨니? <laughs> 예? 예! <laughs> 예! 잠시,
나도 들고 갈게.
빨리 와, 빨리 와. 그녀의 마음을 잡기 위해서는 유리가 필요해. 빨리 와.
열어, 열어, 유리 줘, 유리 줘. 아!
빨리 와.
간다, 간다. 오, 야, 짜.
빨리 와, 빨리 와.
야, 꼈어, 꼈어. 너무 큰 거 들고 왔어.
<laughs> 예, 아직도 잠수니?
알았어, 다시 갈게.
<laughs> 야, 더 갖고 오자. <laughs> 아주 기뻐할 거야.
됐음.
됐어?
음, 찾았다. 이어.
<laughs> 야, 근데 이제 더 이상 갖고 올 게 없어. 자기야, 자기야, 뒤, 손, 손 뻗어, 손 뒤로, 뒤로 살짝 가고, 손 뻗고 점프.
아, <laughs> 와.
자기야, 보이니? 우리가 여태까지 온 길이야.
와. 와, 정말. 이, <laughs>
삭막하다. 우리 인생이 좀 삭막하구나.
우리 인생처럼.
우!
단다다다단단단 마카레나.
그리고 이제 밑으로 내려가면 절망뿐이야. 우.
절망. 나와봐. 우리 타이타닉 노래야. 너 타이타닉 알아?
타이타닉?
응. 그 영화에 수잔하고 잭이 그 바다 <laughs>
야, 손 뻗어, 손 뻗어. 야, 근데 양손으로 손 어떻게 뻗음? 양손으로 손 뻗는 건 안 되네, 안 되겠지.
양손으로 손 뻗을 수 있잖아. 왼쪽 오른쪽 같이 누르는 거. 자, 야, 야, 기다려봐. 나 떨어지려고 그래. 잠깐만, 잠깐만. 어때? 나 안 떨어져? 안, 안 떨어져? 됐어, 됐어.
아따, 거 참 중심 잘 잡으쇼. 됐음?
네.
됐음? 허리 잡음.
네. 네.
되잖아. 허리, 허리.
아! 잡았어? 잡았어?
어, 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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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
아, 씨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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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And I see, I know, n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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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a. Oh, 잭! Oh, 잭! 어, 바다가 보여.
자기야, 그거 알아?
어?
타이타닉은 엔딩이 침몰이야. 우리까지 떨어져.
미쳤어. 너무 떨어져. 너무 떨어져. 너무 떨어져. 너무 떨어져. 너무 떨어져.
침몰이야.
너무 떨어지라고. 예, 너무 떨어져. 싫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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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